오케이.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혹시 박수 한번 쳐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시간이 없는 관계상 일단 바로 이, 빨리 임의상으로 이제 문제를 골라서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회를 맡은 김윤호, 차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넘겨주세요. 자, 이건, 이것까지 넘겨주세요. 두 번째 문제로. 자,
자, 이 두 번째 문제 혹시 이목구비만 보고 맞추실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차현준 누구야?
손, 손 한번 드시면은 없으시면 바로 힌트 나가겠습니다. 이제, 이제 이분은 여러분들이 동행제만 열심히 보셨으면은 바로 알 법한데요. 아, 얘도 모르나?
어, 방금 일어났는데?
어? 방금 일어났는데.
예, 맞습니다.
자, 정답입니다.
자, 간식 꺼내주시죠.
이제 저분에게 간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겨주세요.
아,
아, 이, 야, 이거 혹시 이분 유명한데 혹시 방송인 아시는 분 있습니까? 이렇게 생긴 거?
손! 아닙니다.
어? 아, 어?
미민우!
답 나왔는데.
정답입니다. 이야, 힌트 없이 바로 맞추네.
이야,
저분에게 간식 봉투 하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요.
바로 다음 문제 가실게요.
아, 이것까지 넘겨주세요.
예, 이거까지 넘겨주세요, 이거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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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주세요.
아, 예, 아니.
예. 아, 이거 참 유명하죠.
아, 이것도
혹시, 야, 혹시 영화 보면서 이런 사람 한번 봤다. 약간 뜬뜬한 사람 하나 봤다. 아, 아, 저기 먼저, 저기 먼저. 손 든 분. 예, 맞습니다. 마동석. 아, 정답!
간식 전달해주세요. 이제 다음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혹시 우리 인평의 자존심인데 아까 나왔습니다.
아, 이거.
그 축제 때. 어?
아니.
혹시 누구? 아, 저기. 예, 맞습니다. 우리, 아, 섹시함을 담당하고 있는 이주원 씨, 맞습니다.
야.
예, 넘겨주시오. 아, 야, 혹시 이분, 야, 이거 학생이면은 다 아는 문제인데, 혹시, 어?
손.
어, 정답 맞습니다. 김민준 쌤, 이야, 잘생겼죠?
야.
태국 안마의 달인입니다.
야. 와.
야, 여덟 번째 문제. 자, 혹시 이 얼굴만 보고 아시는 분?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어? 아, 저기서 먼저 말하신 것 같은데, 저기. 예, 백종원, 저기 간식 주세요. 자, 바로 여덟 번째 문제.
어. 아홉 번째 문제.
나름 잘생겼습니다.
아, 이거는 바로 알 법한데, 혹시 손 없으면 힌트 바로, 힌트 바로 가겠습니다.
자, 왜?
이분은 이제 국민 엠씨라고 하는,
어, 저기, 저기, 어, 가운데 분, 가운데 분.
아, 아,
아, 틀렸습니다. 아, 여기, 여기. 아, 맞습니다. 유재석!
간식 전달해주세요.
이야.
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마지, 마지막 문제인데요.
김예엘 씨. 자, 이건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그냥 모습만 봐도 알 것 같다. 아, 일 학년, 일 학년이면 다 안다. 아니, 여기 학교 다니면 다 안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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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뭐라고? 아유, 아유, 나 아니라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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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 검은색 티, 검은색 티.
아유. 아, 틀렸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아니, 삼 학년, 삼 학년.
삼 학년?
아, 이 학년이야? 아, 그래.
힌트, 힌트, 힌트. 신정현 선생님, 정답입니다.
예, 맞습니다. 정답! 어, 우리 인평의, 아우, 마스코트죠, 저 정도는. 야. 자, 저희가 일단 준비한 문제는 빠르게 진행해서 빠르게 끝내보았습니다. 아, 혹시 이랬는데도 재밌습니까? 야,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사회자를 맡은 김윤우와 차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